자, 181번은 그냥 로그 성질 써가지고 계산을 잘 하자. 그치? 일단은 9에 2의 로그 3에 온 것 같아요. 3에 오고 빼기 3 로그 3분의 1에 4겠지? 마이너스 2 로그 3에 20일 것 같고. 자, 확인 한 번만 해보면은 그쵸? 그럼 일단 얘를 먼저 계산을 싹 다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 그냥 복잡하게 가지 말고 얘 넘겨. 그럼 얘 2의 제곱 되죠. 그리고 마이너스도 여기로 보내면은 얘 3분의 1에 마이너스 1승이니까 3 되는 거 맞지? 플러스 되고 이 3도 여기로 올려. 그리고 나서 이 2도 여기로 올려. 그러면은 로그끼리 더하기는 진수끼리 곱하기, 로그끼리 빼기는 진수끼리 나누기니까 얘는 로그 3에 얘만 정리를 쭉 하자고. 로그 3에 5의 제곱 곱하기 4의 3승을 20의 제곱으로 나누는 거야. 그게 이제 이 네모인 거지. 그러면은 여기서 5 곱하기 4는 20인데 그럼 5 2개 4 3개니까 20이 2개 만들어지고 4 하나 남겠지. 그리고 여기 밑에 20이 2개 있으니까 지워지겠죠. 로그 3에 4네. 네모가. 그럼 정리해주면 9에 로그 3에 4네. 그럼 4랑 9랑 바꿀 수 있으니까 로그 3에 9. 로그 3에 9는 2죠. 4의 제곱이니까 답은 16이다.